반갑습니다. MN컨설팅 연구소 김상미 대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밀키트 필수 인허가 사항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일단 밀키트가 무엇이냐라고 이제 이 강의 처음 들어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앞 강의에 다 설명했지만 조금 더 요약해서 얘기하자면 밀키트는 레시피 박스 또는 쿠킹 박스라고 합니다. 그러면 대표님, 밀키트 너무 어렵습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어렵지 않아요. 왜냐하면 여러분 지금 배달의 민족, 요기요, 쿠팡 이츠 등을 통해서 테이크아웃을 하고 있어요. 그 테이크아웃을 어떻게 하고 있죠? 여러분이 포장 용기에 담아서 간편조리 세트, 레시피를 보내기도 하고 또는 다 조리된 것을 실제 데워 먹거나 그냥 먹을 수 있게 보내고 있어요. 이걸 뭐라 그래요? 밀키트, 식사 박스라고 하죠. 우리는 이미 밀키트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 밀키트를 배달에 얹을 때는 용기에 대해서 많이 고민하지 않아도 돼요. 근데 문제는 이 밀키트를 우편이나 택배를 보낼 때는 어때요? 포장 용기나 이 포장 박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다 보니 밀키트가 뭐예요가 아니라 밀키트는 하고 있고요. 근데 이걸 택배나 우편으로 보낼 때 조금 더 신경 써서 여러분이 만드시면 완벽하게 밀키트 사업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밀키트를 여러분이 팔고자 하는 가장 큰 이유는 뭐냐면 매장에서만 파는 건 의미가 없어요. 왜? 비대면 시대에 어딜 안 와요? 매장을 오지 않아요. 근데 방금 전에도 제가 통화를 하나 하고 왔어요. 뭐냐면 어떤 업체가 식당을 대상으로 식당 안에 공간을 이렇게 하나씩 렌탈해서 거기에다 밀키트를 판매하고 싶다라는 이야기를 하세요. 근데 생각해 보세요. 식당 매출이 줄어든 이유는 손님이 오지 않기 때문이에요. 손님이 오지 않는 이유는 코로나 단계가 높아질수록 집합이 금지되기 때문에 모이지 않아요. 근데 식당 안에다가 밀키트 존을 만들어요. 의미가 있을까요? 의미 있을 수 있지만 사실은 코로나 상황에서는 큰 의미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온라인 판매가 기승전 답입니다. 온라인 판매 어떻게 하느냐? 내가 직접 할 수 있는 거는 여러분 네이버에 무료 플랫폼 중에 스마트 스토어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다양한 폐쇄몰과 오픈몰들이 있어요. 뭐 쿠팡도 있고 지마켓도 있고 위메프도 있고 쓱도 있고 굉장히 많죠. 그러면 이런 온라인몰에 우리가 밀키트를 팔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하느냐? 조건이 있어요. 알아보겠습니다.
밀키트는 제조하는데 두 가지 인허가 사항이 있는데 우리 매장에서 우리 매장의 인기 메뉴를 가지고 밀키트를 판매할 수 있는 방법은 즉석 판매 제조 허가를 받으면 돼요. 즉석 판매 제조 가공업이라고 해서 여러분 해당한 지자체에 현재 우리 사업장이 있는 여기는 마포구니까 마포구청이겠죠. 이렇게 내 사업장의 소재지에 위생과에 가시면 즉석 판매 제조 가공업 허가와 통신 판매 허가를 받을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면 식품 제조 가공 허가라는 게 있어요. 이게 어떻게 틀린가는 뒷페이지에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즉석 판매 제조 가공업 허가는 내 매장에서 받는 거고요. 내 소비자, 나의 소비자를 대상으로만 팔 수 있어요. 그럼 남의 소비자는 뭘까요? 좀 표현이 약간 좀 어색하긴 한데 나의 소비자는 우리 매장에 오는 사람, 내 스마트 스토어에 있는 나의 고객. 남의 고객은 쿠팡이나 위메프나 쓰기나 이런 건 뭐예요? 남의 플랫폼이죠. 이 남의 플랫폼에 나의 밀키트를 팔려고 하면 즉석 판매 제조 허가는 안 돼요. 식품 제조 가공 허가가 있는 공장에 아웃소싱을 하거나 공장에 맡겨서 만들거나 아니면 내가 식품 제조 가공 허가를 받아야 돼요. 두 번째, 식품 제조 가공 허가는요. 내 매장에서 만들 수 있어요. 그럼 소비자한테도 팔고 타 업체한테도 팔 수 있어요. 제가 요즘 컨설팅하고 있는 그 프레시럭이라는 그 밀키트 프랜차이즈가 서울에서 가장 작은 공장 허가를 받았어요. 식품 제조 가공 허가를. 근데 정말 재밌더라고요. 10평 이하의 공장 허가가 나오는 걸 보면서 우리 일반 음식점 하는 사장님들도 용기 내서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밀키트는 일반 식품 제조 가공 허가를 받는 그런 김밥 브랜드나 아니면 도시락 브랜드보다 상당히 허가사항이 까다롭지 않아요. 왜냐하면 아직은 까다롭지 않아요. 2021년 1월 1일부터는 조금 더 강화될 것 같고 해썹 기준이 붙을 것 같지만 지금 만약에 준비하신다라고 하면 훨씬 더 여러분이 규제가 좀 심하지 않을 때 준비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 보겠습니다. 인허가 비교해보면 즉석 판매 제조 가공업과 식품 제조 가공업은 이렇게 다릅니다. 즉석 판매 제조 가공업은 우편이나 택배 방법을 통해서 최종 소비자한테 판매할 수 있어요. 다시 말해서 내가 우리 집에 주문한 고객을 대상으로 우편이나 택배로 내 고객한테 팔 수 있어요. 근데 주문을 받았어요. 어디에서? 위메프나 쓰기나 등등등에서. 그러면 최종 소비자한테 가지만 누구 플랫폼이에요? 남의 플랫폼이에요. 다른 판매 채널에서 내가 판매를 하고 싶다라고 하면 식품제조 가공업을 득하셔야 돼요. 또는 식품제조 가공업을 득한 공장에서 생산하면 돼요.
두 번째, 즉석 판매 제조 허가는 인허가가 좀 수월합니다. 왜? 나라에서, 정부에서 식당들이 너무 어려우니까 일반 음식점들한테 이 온라인 판매를 할 수 있게끔 실제 시설 허가도 굉장히 까다롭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이 매장 안에서 여긴 조리하는 공간, 여기는 실제로 포장하는 공간 이렇게 나누었어요. 근데 여기를 커튼으로 쳤어요. 그래도 허가가 나와요. 우리 매장 인기 메뉴로 밀키트 판매하는 방법이라는 제 책이 있어요. 그 책 안에 보면 그런 사례가 있어요. 그 곱사임당이라는 브랜드가 용인에서 10평 이하 정말 작은 평수로 배달 매장을 했어요. 근데 여기서 즉석 판매 제조 허가를 냈는데 커튼을 하나 쳤어요. 이 앞에는 재료를 손질하고 요리하는 공간, 여기는 포장하는 공간. 그렇게 해서 즉석 판매 제조 허가를 받았어요. 그리고 또 하나, 인허가를 하고 나서요. 주무관의 숫자가 식당 숫자만큼 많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 실사를 100% 나오지 못하세요. 그러다 보니 정말 신고를 꼼꼼하게 잘 하시면 허가를 받는 데는 좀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문제는 시설 기준이나 직판 허가보다는 식품 제조 가공업은 아주 까다로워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여러분들이 식품 제조 가공 허가를 받는 것보다는 초기에 만약에 내가 여러 채널을 팔고 싶다라고 하면 식품 제조 가공 허가가 있는 공장에 아웃소싱을 맡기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직판은 품목제조 보고서라는 게 생략돼 있어요. 근데 식품제조 가공 허가는 100% 받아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뒤에 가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밀키트 식품 제조 가공업에 HACCP이 필수일까요? 참고로 밀키트의 경우 완제품에 육류가 60% 이상 넘지 않으면 HACCP은 아직 안 받아도 돼요. 내년도부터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현재 상황에선 받지 않습니다. 단 HACCP을 반드시 받아야 되는 업종들이 있어요. 여러분 참고하시면 되는데 도축업이나 집유업 또는 축산가공업, 식용란 선별 포장업 등은 HACCP이 반드시 있어야 돼요. 나머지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 밀키트는 어떤 공간에서 허가가 가능할까요? 라고 많이 물어보세요. 자세한 내용은 강의가 챕터당 20분밖에 안 되기 때문에 다 말씀드리기 어려워요. 그래서 김상미의 창업톡 유튜브를 통해서 확인하시고요. 오늘은 제가 아주 엑기스만 콕콕 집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가는 어디에서 밀키트 가공업을, 밀키트 제조업을 할 수 있을까요? 보면 이거예요. 가정집은 허가되지 않습니다. 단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할 수 있는 곳이면 가능하고요. 조리시설, 그러니까 주방과 포장 공간은 분리돼 있어야 돼요. 근데 분리가 무슨 공간을 따로 만드는 게 아니에요. 기존의 식당 안에서도 만들 수 있게끔 허가는 100% 나옵니다. 그리고 칸막이나 분리할 수 있는 어떠한 것이라고 되어 있는데 오픈 주방에서도 다 허가가 나와요. 이 부분은 너무 까다롭게 생각하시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위생교육이에요. 근데 여기서 헷갈리면 안 되는 게 뭐냐면 일반 음식점 하시는 사장님들 일반 음식점 위생교육 있어요. 근데 이 밀키트 사업을 갖다가 사업자를 내실 때 그 위생교육과는 달라요. 따로 받으셔야 돼요. 따로. 별도로 한국식품산업협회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온라인으로도 이 위생교육은 이수할 수 있어요. 비용은 35,000원이고요. 9개월마다 식품 관련 자가품질 검사를 실시해야 하므로 식품위생교육을 매해 최소 1회 정도는 반드시 받아야 합니다. 여기서 정말 헷갈리면 안 되는 것은 내가 일반 음식점 하면서 위생교육 받았다. 이거 아무 소용 없습니다. 이건 이거대로 받는 거고 밀키트는 밀키트대로 따로 받으셔야 돼요. 세 번째는 보건증. 관할 보건소 검사 후에 발급 받으시면 되고요. 허가사항은 허가증 발급해야 되는데 관할 지자체 민원실에 가시면 영업신고증을 작성해서 영업허가증을 발급 받으시고요. 비용은 15,000원입니다. 이때 필요 서류가 있어요. 신분증, 위생교육 수료증, 보건증, 제조방법 설명서라는 건데 다소 면적을, 그러니까 다소의 면적을 신고할 경우에는 식품 적객업 면적 변경 신고서를 반드시 작성해야 합니다. 표를 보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섯 번째 인테리어는 여기서 굉장히 헷갈리는 분들 많아요. 대표님, 따로 공장 만들어야 되나요? 아니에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우리 매장에서 할 수 있어요. 즉석 판매 제조 가공업 인허가는요. 근린생활 1종, 2종 모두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는 판매시설로 기재된 곳은 가능하고요. 해당 용도 지역 내에 영업이 허용된 곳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인테리어는 밀키트 작업용 공간을 분리했다라는 것을 기재해주면 돼요. 뒤에 저희가 이렇게 허가하는 이 프로세스 다 설명하고 각 해당 지자체에 위생과 가면 3장의 서류를 써야 돼요. 3장. 그거에 대해서 또 설명드릴게요. 어렵지 않고요. 이 강의를 따라만 오시면 돼요. 보겠습니다. 현장 실사 서류 접수 완료하면 2주에서 4주